안녕하세요. 한복을 짓고 한복을 가르치고 한복을 입히고 있는 김혜순입니다. 우리나라를 알리는 옷의 대표적인 옷이기 때문에 세대가 너무 차이가 큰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아, 어떤 분들이 무슨 질문을 할까, 한복에 대한 관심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올까 하는 그런 설렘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학생이에요? 몇 학년이에요?
일 학년이요.
어머, 일 학년.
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 어때요?
예뻐요.
이게 무슨 옷이죠?
한복.
한복. 평소에 입는 옷이에요? 언제 입어요?
명절이랑 추석 때.
명절 때는 물론 입죠, 그쵸? 자기가 꼭 정말 기분 좋고 좋은 날에도 한복은 입을 수 있어요. 한복 가지고 있어, 있는 거 있어요?
네.
어떤 생각이 들어요? 내 옷 입고 있는 걸 보고서.
어, 색깔이 예뻐.
음?
아, 엄청 많이 예뻐 보여요.
엄청 많이 예뻐 보여요. 입고 싶은 옷이에요?
네.
오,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런 한복을 언제부터 입었을까요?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이런 옷은 옛날에 십구 세기 말에 서양의 사람들이 입는 옷들이 막 들어오면서 바로 이런 옷이에요. 한복 말고 서양 사람들이 입던 옷이 지금 어린이가 입고 있는 상의랄지 아니면 바지랄지 이런 옷들이 막 들어오면서 우리 옷을 구분하기 위해서 그때 한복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게 지금 입고 있는 한복이에요. 그러면 오늘 여기서 선생님 만나고 다음에 한복을 볼 때 무슨 생각을 할까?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봐요. 한복은 우리나라를 알리는 옷의 대표적인 옷이기 때문에 우리 옷을 많이 입어주고 많은 생각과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에요. 좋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교복을 예쁘게 입고 나오셨네.
<laughs> 네.
지금의 이 교복처럼 한복으로 교복이 됐다고 어떻게 생각해요?
조금 뭔가 어색할 것 같아요.
근데 옛날엔 다 입고 다녔었어요, 교복처럼.
진짜요?
그렇죠. 이화학당 같은 경우에는 치마저고리가 교복이었었어요.
아,
개화기 이후로 달라지게 된 거죠. 요즘에 교복도 유행이 있어요?
요즘 교복은 그냥 치마 좀 짧게 줄이고 단 이렇게 박아가지고 입고 <laughs> 다니는 게 좀 유행이지 않나 싶어요.
요즘에 유행에 돌고 있는 크롭, 짧아지는 유행이 있죠.
네네.
한복도 그랬을까요?
한복도 그랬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있었어요. 한복의 저고리 길이도 점점 올라간 시절이 있었어요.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이럴 땐 한복이 거의 둔부를 가릴 만큼 허리 밑으로 축 내려온 게 저고리였어요.
어,
그 대신에 치마는 허리에 있었겠죠.
네.
점점 유행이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십구 세기 하면 점점 올라가게 돼요. 그 저고리의 변천사, 저고리 육백이라는 책을, 책을 제가 쓰면서 전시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보면 저고리가 올라갔는데 거의 살이 다 보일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이렇게 가슴이 다 중간 이상이 보일 정도 됐을 때의 유행이 뭐냐? 가슴을 돌리는 가슴띠가 유행이에요. 혹시 드라마 황진이를 보셨을까요?
아니요.
태어나지 않았을 테니까. <laughs> 그 드라마에서 보면 가슴띠의 유행이 거기다 별 장식을 다 하고, 그때 역시도 지금 우리가 벨트에 아주 예쁜 벨트를 이렇게 차고 다니면서 유행이 있었듯이 그때의 말기를 동여매는 그러한 유행이 있었었어요.
네. 어, 뭔가 신기해요. 한복이 이렇게 막 과거에도 이렇게 유행했었다는 게 되게. 아니, 근데 제가 수업 시간에 살짝 지갑 같은 걸 만들었었는데 한복 만드는 건 더 힘들지 않나요?
아, 힘든 건 다 마찬가지지만 자기 본인이 관심을 있게 보는 거는 힘든 게 힘들지 않잖아요. 지갑도 모르는 사람은 힘들 때 어려워요. 근데 한복을 관심을 갖고 한복은 지갑을 만들 줄 안다면 분명히 한복도 만들 수 있어요.
아,
지금은 재봉질이고 직선과 곡선의 그 변화밖에 없는 거니까.
아,
어, 많은 관심을 갖고 혹시 기회가 된다면 옷도 한번 지어서 입어보세요, 한복을.
네, 네.
안녕하세요.
요즘 헤어스타일도 유행이 많잖아요. 요즘 유행의 헤어스타일은 어떤 식이에요?
음, 그래도 긴 생머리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기르고 있는 편이고,
그러면 스타일을 위해서 일부러 머리를 뭐 붙인다든가 뭐 따로 뭐 브릿지다 그러나? 아니면은 뭐 더 부풀리게 속에다 약간 가발도 속가발이라는 그런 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붙임머리 해본 적 있어요. 긴 머리를 위해서.
아, 그렇지만 풍성한 머리, 어떤 미의 기준으로 요즘에 막 부풀리게 이렇게 펑클 머리처럼도 하잖아. 옛날에도 이 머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있었었어요. 그래서 혹시 그 큰 머리 올리고 한 명칭 아세요?
가채.
어머나, 어떻게 아세요?
옛날에 드라마 황진이를 보기도 했었고, 그때 되게 가장 아름다운 한복을 접한 것 같아요.
그 드라마 누가 한지 아세요?
혹시 선생님께서?
그렇죠?
하셨나요?
제가 했어요. <laughs> 삼백 벌이 넘었었죠.
오, 와, 그때 처음 그렇게 예쁜 한복을 접하면서 그 옛날 아름다웠던 장면들을 많이 접했거든요.
그때 중요한 게 이 머리예요. 머리 장식 때문에 더 옷이 돋보였던 거예요.
같이
예를 들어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냥 치마적으로 입고 머리를 막 아무렇게나 늘어뜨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밸런스.
그만큼 머리 장식, 굉장히 머리라는 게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머리카락을 사고 파는 게 굉장히 예, 유행이었었죠. 그때 머리카락의 예, 값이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가격은 모르겠어.
가치 하나를 만들려면 한 채면 좋게 그냥 다 초가집이잖아요.
집 한 채?
한 다섯, 여섯 채 정도. 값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민 측에서는 못했겠죠.
음.
또 양반가에서 돌아다니는 그런 거였었지, 지금은 워낙에 이런 머리카락 너무 기술이 좋으니까 좋은 머리카락이 많이 나오지만 옛날에 없었기 때문에 진짜 인모, 사람의 머리로 가치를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잘라버리면 여자들은 안 되니까 다 남자의 머리를 했고, 또 그 남자의 모발을 탈색해서 예, 가볍게, 그러니까 아무튼 단백질 빼겠죠. 그래서 그때는 오릴 정도로 남자의 머리카락으로 여자의 가치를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어, 질문이 있는데요.
네.
그러면 남자 머리에 다발을 모아서 붙이는 건가요? 길게 길게?
이걸 딸 때 하나 가지고 다 따는 게 아니었겠죠. 중간중간 가면서 묶으면서 또 엮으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붙여서 뱅글뱅글 돌렸으니까 그 머리에 다발이 얼마나 무거워.
음, 음,
거의 목 디스크 정도죠. 오직하면 머리에 눌려서 목뼈가 부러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에 정조 때에는 이 머리 가체 금지령을 내렸었어요. 들어보셨어요? 왕의 금지령이기 때문에 그 머리가 다 가체가 내려가게 된 거죠. 그러면서 머리를 묶는 쪽머리가 유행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러면서 뭐가 유행이 되느냐? 붙였던 게 떨어지면서 비녀가 유행이 돼요.
아,
한복뿐만이 아니라 머리의 끝부터 발끝까지를 복식이라고 칭하거든요. 그래서 한복의 완성은 머리부터 신발까지다.
아, 네.
재밌게 들으셨어요? 어.
유익한 정보 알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복이 남자가 화려할까 여자가 화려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자가 더 화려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되죠. 남자 옷은 여자보다 훨씬 많습니다. 여자는 밖을 나오기가 쉽지 않게 돼버리고 모든 활동은 남자들이 밖에서 하다 보니까 어때요? 외출하려면 옷이 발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의 옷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옷으로 뭘 표현해야 돼? 우리는 일반적으로 바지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그죠? 권력, 뭐 힘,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요?
정답이에요. 남자들의 옷이 바지, 저고리, 조끼, 마고자, 안에 중치막을 입고 구에다가 도포를 입고 구에다가 다포를 입고 거의 기본이 일곱 가지를 입고 밖을 나가요. 거기에 장신구를 남자들은, 여자들은 그냥 폐를 차는 이런 놀개 정도, 막 가락지 이런 정도면 남자는 그렇지 않았어요. 갓을 썼을 때 그 령이 내려와요. 여기에 보석을 다 다는 거예요.
아,
그거 보고 다 알죠. 저, 나, 저 남자의 부의 가치를. 그리고 남자가 그냥 나가나요? 뭐든 들고 나오고 빽 뜨는 것처럼. 그때의 주머니를 남자들 다 있었어요. 왜냐하면 한복에는 주머니가 없어요.
음.
왜 없었을까요?
주머니가 있으면 좀 태- 옷태가 잘 안, 음,
그렇죠. 소재가 다 얇고 하기 때문에 뭘 집어넣으면 태가 달라지겠잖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따로 주머니를 타고 다녔어요.
음.
거기다가도 매듭을 달고 보석을 달았어요. 그것뿐이세요. 항시 남자는 한 겨울만 빼고 들고 다니는 게 부채예요.
그렇죠. 부채랑 이렇게 드라마 보면 곰방대 뭐 이런 거.
음, 부채를 왜 들었을까요?
<laughs>
더워서 시원하게? 그게 아니에요.
부채에도 보석이 있나요?
부채는 선추라는 게 달려있어요. 거기에는 장신구가 달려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걸로 본인의 신분이 보여요.
음,
일반 서민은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쵸.
그것뿐만이 아니라 머리에, 여자들은 가치였지만 머리 모양이 상투잖아요.
음, 네.
거기에다가 굉장한 멋을 부렸어요.
아, 또 상투에도 또 혹시 보석을 달았나요?
어, 상투를 고정하는 동곳이 있고 비녀처럼 생긴 거예요.
아, 진짜요? 음, 아, 음,
조그만 짧은 비녀. 그리고 이제 상투하면서 이제 갓을 쓰면서 관자놀이 그거에도 벌써 부의 상징이 보이지 않는 그런 곳에 섬세하게도 다 멋을 부리게 된 거죠.
음, 어, 음, 음,
지금 생각하면 어쩌면 귀찮게 그렇게 했을까 할 만큼 남자들이 굉장히 미의 척도가 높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음. 와, 진짜 깨알같이 많이 꾸몄네요, 남자들도.
귀걸이도 했어요. 귀걸이도.
남자가요?
귀걸이를 했었죠. 그 왜 일본 사람들의 친밀한 사람들을 구별할 때 벌써 시신에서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나, 정말 조선이었을까라는 판단을 할 때 귀를 확인했다는 그런 문헌이 있어요.
음, 아, 음, 남자분들은 그냥 양, 선비, 뭐 이렇게 딱 단정하게, 이렇게만 입는 줄 알았거든요. 그렇게 깨알 치장을 할 줄 몰랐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가 어떤 민족이라고 생각해요?
백의민족.
왜요?
아니요. 원래 그렇게 배워왔잖아요.
음, 백의민족. 맞아요. 백의민족이라는 말은 옛날에 흰옷을 많이 즐겨 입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국시대부터서 흰옷을 많이 입었었어요.
예.
하얀색을 즐겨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그때는 염색이 사실은 많이 발달하지 못했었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흰 옷을 늘 우리는 빨아서 입어야 되고, 네, 옷감을 많이 염색하면 탈색도 되고 또 다른 옷에 다 염색이 묻어지게 되고, 아무리 발-, 탈색을 잘해도 그래요.
그렇죠.
잘해도요?
염색했을 때. 그 착염이 참 어려웠는데 그 시대에는 착염이 더 어려웠었겠죠.
음,
그렇게 천연염색도 있었지만 염색의 재료를 잘 섞어서 옛날에도 화학염도 썼더라고요.
전혀
그래도, 어, 십구 세기 오면서 염색이 많이 이제 나름대로 색감이 있지만 그거는 좀 있는 사람들이 염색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염색비가 굉장히 비쌌었어요.
그럼
그래서 염색을 이렇게 마음대로 막 자재로 화려하게 입을 수 있는 거가 아니었는 거죠, 평민에게는.
그렇겠죠. 신분 상승이 그때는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네. 사실 이제 백의민족이 왜 됐냐 이렇게 말이 이어지냐면, 이제 평민들은 상을 당할 때도 흰색을 입어야 되고 또 평소에도 흰색을 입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늘 하얀색을 많이 입고 선호하게 되는, 그래서 백의민족으로 지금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어, 너무 하얀 옷을 많이 입다 보니까 국가에서 이제 이게 금지령을 내린 거예요. 이제 그만 입어라.
그런 거가 이제 신분 상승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너무 그렇죠. 왕실도 흰색이고 평민도 흰색이고 온 국민이 다 흰색을 입다 보니까 궁에서는 푸른색을 입게 하여라 이런 식으로 색의 구분을 주게 된 거죠.
음, 평민도 진행이니까.
그래서 백의민족이라는 게 거기서 나오게 되고 왕실에서는 이런 금지령을 내리면서 색의 결정까지 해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한복을 우리의 자부심으로 우리 옷이다라는 걸 어머니도 입고 다녀보실 기회 있으시면 좀 즐겨 입어주세요.
네. 네. 오늘 제가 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오히려 관심이 더 있다는 거. 그리고 옛날보다는 한복을 많이 즐겨 입고 싶은 그런 마음이 더 있다는 거. 한복에 대한 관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한복은 정신입니다. 한복을 입을 때 내 마음, 그냥 평상복을 입고 활동할 때하고 제가 제대로 된 우리 한복을 입고 할 때하고 자세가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듯이 옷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정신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